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흥 명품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어느덧 해가 다 거의 다 가고 있어요. 오늘 하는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싹 지나가고 있네요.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예, 아까 오전에 화분을 보여드렸는데, 예, 몇 분들 하시고 나머지는 많이 안 하셔서 화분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다육이를 가지고 멋있는 창들 가지고 여러분에게 오늘 기념 행사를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네, 이런 사이즈를 씁니다. 카시오페아 조금, 카시오페아 조금, 아니 젤리 카시오페아, 젤리 카시오페아. 말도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이상하게 점점 더 그래요. 네, 그렇죠. 네, 젤리 카시오페아. 요거 3만이에요. 3만. 근데 요거 3만에 오늘만 하루 앞에 여기 요것을 이게 따라간대요. 이렇게 <laughs> 안 드리려고 하는데 얘가 따라간대요. 샬롯입니다. 네, 샬롯 드릴게요. 요거 하시는 분한테 여기에 샬롯이 졸졸 따라갑니다. 네, 그런 줄 아시고 얼른 빨리 좀 하세요. 잘못 놓칩니다. 네, 다음 두 번째는 칼릭스 마리아 대품이죠. 네, 자구도 보이네요. 자구가 하나인가 하나가 보이고, 네, 저쪽에 악꽃대 같고요. 네, 자구 현재 지금 하나 보입니다. 요게 칼릭스 마리아, 요게 대품이에요. 엄청 이게 크고요. 또 사실상 밖에서는 많이 비쌉니다. 예, 그런 줄 아시고, 요거 칼릭스 마리아, 10만 보이시죠? 네, 10만, 네, 10만. 대품이 10만에 여기 또, 여기 뭐예요? 뭐라고 했죠? 요거 샬롯이죠. 샬롯. 물감, 물색 좋습니다. 네, 샬롯. 네, 요거 따라갑니다. 요거도, 요거 따라가네요. 드릴게요. 이렇게. 다음에는 또, 라이언 킹. 이거 뚱뚱하고 참 좋네요. 요거 엄청나죠? 예, 사이즈 좋고요. 네, 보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 옆에 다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네, 깨끗하죠? 깔끔해요. 네, 이렇게. 네. 아하, 한 번 더 봅시다. 이렇게. 사이즈 대단하죠? 네, 커요. 라이언 킹, 요거 15만입니다. 15만, 15만에, 여기 또 따라가는 게 또 있어요. 이렇게.
샬롯이 또 들어갑니다. 샬롯. 네, 그 다음에는 안단테가 가죠. 안단테. 오늘 안단테 찾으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저희가 종자로 쓸까 하다가 지금 오후에 뭐 딱히 보이는 게 없어서 이거 올려놨습니다. 안단테. 자, 좋지요. 네. 밑에 하엽이 하나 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뭐 떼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데는 뭐 다 괜찮아요. 네, 뿌리 좋고 안단테 15만입니다. 15만. 네, 이렇게 상태가 쭉 보시면 다 괜찮지요. 네. 자, 이 정도면 시작 15만이면 굉장히 싼 겁니다. 네. 자, 여기에 또 샬롯이 또 하나 따라갑니다. 샬롯. 샬롯도 요거 꽤 커요. 이렇게 보세요. 네. 샬롯입니다. 네, 그렇게 하고 다음번에는 웬스번 마지막으로 요거 갑니다. 웬스번. 요거 기가 막히죠? 색감. 색감 애들마다 따라 죽여주네요. 정말로. 네, 웬스번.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아, 웬스번. 예. 그렇죠? 예, 웬스번. 요거 15만입니다. 15만. 거기에 또 이렇게 따라갑니다. 요게 샬롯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요 정도. 누가 하실 건가 몇 분만 오시면 됩니다. 여기에 젤리 카시오페아 먼저 하시는 분 여기 또 여기 따라가고요. 이렇게 두 번째 칼릭스 마리아 여기 10만입니다. 10만 큰데 어우 이렇게 큰 게 10만이에요. 예, 대품이에요. 예, 대품 자구 달아 있고요. 거기에 예, 요거 샬롯이 따라갑니다. 네, 또 여기 <clears throat> 네, 요거 보세요. <clears throat> 라이언킹 목이 탁탁 조이네요. 뭐래? 라이언킹. 네, 라이언킹 요거 15만. 여기 좋지요. 15만에 또 샬롯이 가고요. 네. 여기 또 안단테. 오늘 안단테 찾으신 분 여기서 지금 찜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 있어요. 하나 올라가요. 네. 안단테 15만에, 15만에, 여기 또 샬롯이 하나 따라가고요. 네, 여기 웬스본. 웬스본 색감 참 멋있습니다. 정말로 좋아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정말 완전히 이건 뭐 사람이 뭐 일부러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네, 그렇죠? 네, 15만. 15만에 네, 여기 또 샬롯 하나 따라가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것으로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 더 좋은 상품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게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300명 초과 달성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끝납니다. 네.